참 예수님 모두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이제 계절이 변해서 많이 쌀쌀하죠? 모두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기 바래요. 인천교구 이주사목부는 다가올 자선주일, 자선주일은 대림 제삼 주일입니다. 신부님들은 장미색, 핑크색 제의를 입는 장미주일이죠. 이제 기쁨을 미리 선취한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성탄이 오기 전에 잠시 기쁨을 선취합니다. 그날 인천교구 이주사목부는 이주민들에게, 이주민들, 난민들에게 우리농 쌀 그리고 김치를 나눠줍니다. 이번 계획은 팔백에서 천 가정에 우리농 쌀하고 또 김치를 나눠줄 생각이에요. 인천교구에는 많은, 어, 이주민 담당 센터들이 있거든요. 답동성당, 또 오정동 성당 필리핀 공동체가 있고, 성남동 쪽에 베트남 공동체가 있고, 또 역곡 콘솔라따에 또 중남미 공동체가 있고요. 또 맑은 무지개 센터, 까리따스 이주민 센터, 김포 이웃살이, 클라렛 이주민 센터, 국경 없는 친구들 등등 많은 이주민 센터가 있고, 인천교구 이주사목부 답동성당 사회사목센터는 그 중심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한 두 달이 남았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십시일반 여러분들이 직접 이주민과 난민들에게 도움을 드릴 방법을 제안합니다. 한 가구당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정도, 아직 물가를 잘 몰라가지고 그 정도로 추정하고 있는데, 금액과 상관없이 연락 주시고, 어, 이번 자선주일 때 자선을 베풀고 싶다라는 의지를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댓글에 남겨주셔도 되고요. 제가 계좌번호랑 이주사목부 연락처를 남겨드릴 테니까 전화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나누면 나눈 만큼 더 따뜻한 성탄절 맞이할 수 있을 거예요. 한 젊은이가 예수님을 찾아가죠. 선하신 스승님, 어, 제가 어떻게 해야 영원한 생명을 얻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계명들을 잘 지켜라. 스승님, 제가 그건 어렸을 때부터 다 지켜왔습니다. 그러잖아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죠. 가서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눠주어라. 그리고 나를 따라라. 하지만 그 젊은 사람은 부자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진 것을 나누지 않고 베풀지 않으면 십계명을 다 지켰다 하더라도 그게 온전한 의미에서 십계명을 지킨 게 아닌 게 되는 거예요.
이번 자선주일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아주 좋은 기회, 저희 이주사목부와 함께 하시길 추천합니다. 자세한 건 밑에 설명란에 남겨둘 테니까 여러분 저희와 함께 하시죠. 시월 묵주기도 성월과 십일월 위령성월을 지내면서 비록 여러분들의 삶도 풍족하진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부의 렙톤 두 잎처럼 이주민들과 함께 하려는 그 마음이 있다면 저희들이 다 모아가지고 곳곳에 아주 구석진 곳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Three.
Này giúp được cộng đoàn thánh mẫu La Vang chúng tôi. Xin cảm ơn, chúng tôi yêu mọi người rất nhiều.
Estamos felices.